또 왜?
저 하나 여쭤볼 게 있어요.
항상 우리는 코너 속의 코너지.
저희 이제 이모님이 차를 이제 사려고 하는데 전기차 있죠.
어떤 차? 중고로 아니면 신차로? 요즘 할인 많이 되냐? 테슬라 사는 거야?
테슬라를 보고 계세요. 그래서
또 테슬라 하면 또 형이 또 테슬라 킹이지. 슬라킹. 베라킹도 있지만 슬라킹도 있다라는 거. 차를 출고를 했을 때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신차를 출고할 때 기능이 좀 약간 다양하다 보니까 어드바이저 분들이 교육을 해주셔. 수만 가지에 대한 데이터들을 이제 갑자기 머릿속에 넣어야 되면 혼선이 올 때가 많아. 일단 지금 이거는 모델 S 플레이드 차량. 정확하게 1억 3,950 주고 매입을 했는데 신차 가격이 약 2주 만에 2천만 원이 떨어졌다는 아주 전설적인 차지. 재테크라고 찾아볼 수 없는, 중고차 시세가 떨어지는 게 아니야. 그냥 신차에서 금액이 떨어지는 거야. 테슬라 CEO가 금액을 자기가 내리고 싶을 때 내리고 올리고 싶을 때 올리는 이런 약간 좀 적극적인 마인드가 있어, 회사에 대해서. 소비자들은 이제 떨어져 나가는 뭐 이런 느낌이지. 그렇지. 중국 같은 경우에는 막 비싸게 팔았다가 한 달 차이로 한 2만 불 정도 더 싸게 사는 사람들 때문에 한번 테슬라 전시장 가서 난리 났잖아, 사람들 다. 우선 테슬라는 모델 Y나 3나 S나 X나 다 똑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카드키를 대면 문이 열리고 하는 거예요. 뭐 별도의 어떠한 장치가 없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만약에 유입이 됐을 경우에도 중고차 딜러분들이 테슬라를 운영하지 않으면 정보를 모를 때가 많긴 하지. 근데 아마 이거 중고 모델 S 플레이드를 중고로 사시는 분들이 과연 몇 분이나 되실지 잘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줄게. 테슬라 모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기어 레버가 옆에 있습니다. 얘는 이제 요크 핸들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기어 레버가 없어요. 다들 아시죠? 너무 식상하니까 패스할게요. 기어 레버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대시보드라든지 이런 크래쉬 패드 쪽에도 뭔가 이 송풍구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다 숨어 있습니다.
얘 여름에 타면 더워 죽을 것 같아요. 위에가 유리 아닙니까?
그렇지. 통유리지. 통유리인데 형은 여기다 이제 sunshade 같은 걸로 좀 약간 가려놨어. 이게 전기차를 타면 탈수록 형이 머리에 탈모가 오는 것 같더라고. 이게 직사광선이 너무 이제 90도 정각으로 정수리를 좀 비춰주다 보니까 머리털이 진짜 없어져. 그래서 항상 sunshade를 항상 이제 형은 이제 장착을 하고 다니지. 머리에 진짜 열 너무 많이 받아도 안 좋아. 항상 sunshade는 끼고 있어야 돼. 얘 같은 경우에 주유구를 터치를 해요. 터치를 하는 거로 별도로 디스플레이에는 이제 뭐 주유구 여는 건 없습니다. 모델 S 플레이드 같은 경우에는요. 모델 S는. 모델 Y나 모델 3는 있어. 충전 포트 열기 뭐 이런 게 있더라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모델 S 플레이드를 구매할 경우에는 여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뒤에 이제 로고가 붙어 있는 게 이게 지금 양면 테이프로 붙여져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게 많이 자주 떨어져요. 예, 보이지? 지금 간격 보이지? 떨어져 있지? 이거는 3M 테이프 같이 여기 보시면 하얀색이 붙어 있어. 접착제가. 한 번씩은 눌러줘야 돼요. 접착이 잘 되게끔. 난 처음에 주유가 헷갈려가지고 여기 있는 줄 알았잖아. 계속 눌러봐도 이게 안 되더라고. 여기도 똑같이 생겼잖아. 똑같이 생겼잖아, 그지? 난 뭐 그래서 이제 멀티로 두 개가 나오나 보다 생각을 했었거든. 하나 알려줄게. 형이 지금 테슬라를 타면서 가장 후회했던 거 블랙박스를 이제 장착을 한 거. 얘는 내장이 되어 있어, 블랙박스가. 굳이 장착을 안 하셔도 블랙박스를 스티어링 휠로 녹화를 하고 일시정지할 수 있는 기능들이 다 있어. 클립을 저장한다거나 그런 기능이 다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싸제로 굳이 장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차로 이 돈 주고 이걸 산다. 솔직히 미친 짓이지. 괜히 샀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일단은 첫 번째는 단점은 승차감이 진짜 안 좋아. 댐퍼를 아무리 뭐 편안한 컴포트로 아니면 높게 중간으로 해놔도 진짜 승차감이 안 좋습니다. 애랑 같이 타고 있으면 애가 뒤에서 멀미를 할 정도로. 노면 소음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읽어요. 근데 차는 겁나 빨라. 차는 진짜 빠르고 한 형이 한 10,000km 정도 주행했을 때 느꼈던 거는 일단은 전기는 빨리 닳고 그리고 빨리 달려. 그리고 브레이크는 잘 먹지 않아. 어차피 회생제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원페달로 운전하다 보면 악셀을 놓게 되면 자동적으로 모터가 뒤로 감기면서 속도가 줄어들게 되잖아. 그러면 긴급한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봐. 이 녀석 브레이크 진짜 안 좋아. 개쓰레기 퍼킹이야 완전. 이게 왜 안 좋냐 봤더니 드럼이 너무 작아. 캘리퍼가 큰 대신에 이게 한 4피 정도 되는 걸로 보이는데 드럼이 되게 굉장히 작지 않냐? 이 정도 피스면 형이 봤을 때는 드럼이 한 이 정도 더 커야 되지 않을까? 한 이까지는 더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지.
아, 이거 튀어나와.
타공도 돼 있고 그런 게 돼 있잖아. 근데 얘는 원가 절감 이런 데서 한 것 같더라고. 장점은 일단 아이폰 유저분들이라면은 뭐 핸드폰으로 연동이 되는 기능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이폰에 내장이 돼 있는 음악이라든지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애플로 로그인을 해서 테슬라로 자기가 즐겨 듣던 노래들을 바로 들을 수 있는 연동이 돼. 안드로이드는 안 되더라고. 운전을 하면서 제스처들을 좀 많이 생략이 돼 있는 부분들은 있어. 장점은 우리가 운전할 때 키를 소지를 하고 있잖아. 그러면 주머니에 간혹씩 이제 키까지 있으면 좀 약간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 뭐 요즘에 다 핸드폰으로 다 하지만 구형 차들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이제 자동차 키를 다 갖고 있잖아. 키 없으면 시동도 못 걸고. 근데 핸드폰을 잃어버릴 일이 거의 없잖아. 거의 소지를 하고 있으니까. 그럼 핸드폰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커넥트 로드가 돼 있으면 테슬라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거든. 이것도 이제 프리미엄 커넥트 로드라고 해서 한 달에 7,900원씩 핸드폰이 가까이 가면 열리고 닫히고 하는. 이거는 여기서 이제 보안 같은 경우에도 보면 좀 약간 이런 것들은 좀 잘 돼 있는 것 같기는 해. 감시 모드 있지. 내가 정차를 해놨을 때 그래서 형이 아까도 블랙박스가 필요 없다라고 얘기했던 것도 이거야. 보면 감시 카메라, 라이브 카메라 켜짐 보면 이런 식으로 다 볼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다 잘 보이지.
잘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다 보이고, 누군가 내 차에서 위협을 한다. 나 뭐해? 여기서 이제 목소리가 나오지.
오, 뭐야? 목소리가 근데 다르게 나와요.
야, 새끼야.
오, <laughs> 목소리가 나오네.
맞지? 방구도 낄 수 있어.
아, 그거는 이제. 아, 이거 웃기네.
봐봐. 이런 식으로.
<laughs> 아,
누군가가 지나갈 때, 누군가가 지나갈 때 갑자기? 응? 이런 식의 느낌. 약간 이벤트성이지.
어,
라이트 들어오고, 응? 계속.
아, 그만 끼셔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진영도 아니고.
<laughs> 이 정도 꼈으면 벌써 팬티 갈아입어야 될 정도야, 알지? <laughs> 뭐 이런 이벤트가 있다. 형 솔직히 테슬라 타는 유저지만 안 샀으면 좋겠어. 많은 테슬라 분들이 이제 뭐 테슬라가 좋다 뭐 이렇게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피부로 느끼는 이 현재 유저인 형으로서는 많은 발전을 해야 돼. 우리나라에는 급속 충전기가 지방 쪽에는 아직까지도 많이 없어. 인프라가 아직까지 제공이 안 돼 있어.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뭐 400km를 탈 수 있다지만 어떻게 그렇게 정속 주행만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겠니? 아니잖아. 그러면 휴게소에서 어차피 충전을 해야 돼. 충전 속도도 굉장히 느려. 20, 30분 정도가 그냥 빠지는 게 되는 거야. 자기 일상에서 시간이. 충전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뭐 연료라도 뭐 비용이라도 싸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 LPG 처음 나왔을 때 얼마인지 알지? 한 130원, 300원대였어. 지금 얘 얼마인 줄 알아? 슈퍼차저 충전하면 450원이야. 완속은 또 160원 이런데 170원, 200원대인데 조금씩 또 오르겠지? 항상 힘들다고 하는 데가 한전이잖아. 항상 적자라고 하잖아. 금액이 또 올라갈 거라고 보라고. LPG 값이랑 전기 값이랑 비슷해진다고 하면 누가 전기차를 타겠냐? 그리고 이제 전기차를 탄다라는 거는 지구를 생각한다잖아. 형이 생각할 땐 그래. 그냥 뭐 환경을 생각을 하면 전기차를 타라. 환경을 생각해서 전기차를 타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자기 주머니 사정이 아쉬우니까 연료라도 싸게 탈 수 있게 가성비 있게 타자라고 전기차를 사는 거잖아. 정부 보조지원금도 있고. 근데 이제 뭐 전기값이 올라가면 솔직히 의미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일단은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모님한테 말씀드려. 대표님이 적극적으로 반대했다고.
아, 예.
알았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테슬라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찬물을 껴안게 되는 건데 아마 유저분들은 다 공감하실 겁니다. 맞죠? 네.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오케이.